태풍 경로에 놓인 동해안을 비롯해 전국 지자체가 피해 최소화를 위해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빠른 복구를 위해 많은 분들이 피해 현장에서 비지땀을 흘리고 계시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영덕 소방서 앞인데요. 최근 폭우와 태풍 피해를 입은 수해 지역의 빠른 복구를 위해 현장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제가 직접 만나뵈러 왔습니다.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해를 빠르게 복구하기 위해서 현장 활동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활동이 주로 진행되고 있는지.
네. 예, 이번하고 저번 태풍 때 그 침수에 대비한 그 대비 단계에서 파도가 월파되는 거하고 또 내리는 폭우로 인해서 그 침수 지역에 그 배수 작업을 한 200여 톤 이상 배수 작업을 했고, 그리고 강풍에 의한 뭐 간판 떨어짐, 그리고 뭐 가로수나 전봇대 넘어지고 그런 안전 조치를 한 30여 건 가까이 그렇게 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이번에 좀 힘드셨는지, 어떤 이제 제보가 들어왔을 때 활동하실 때 이런 부분이 조금 많이 힘드셨다.
저희들이 제일 힘든 거는 그 태풍이 올라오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뭐 강구시장이나 그 영해 지역에 그 저지대 침수 지역에 소방차를 이제 전진 배치를 했는데, 그 태풍이 직접 올라오고 했을 때는 해안가 마을이 월파가 생기고 그게 이번에 처음으로 통신이 끊겼습니다. 그쪽에.
네.
예, 통신이 끊겨서 그 지역 주민들 피해가 있는데 119 신고도 안 됐고 저희들이 직접 이 현장을 순찰하면서 그렇게 확인하고 피해 복구를 한 그런 사례가 몇 건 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품, 대품.
경북도가 경북형 뉴딜 3+1 종합계획을 통해 2025년까지 일자리 7만 5천 개를 창출할 방침입니다. 코로나19 이후 경제사회 구조의 급격한 변화에 대응한 정책인데요. 경북형 뉴딜 정책은 정부의 한국판 뉴딜 정책 기조에 맞춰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안전망 강화의 세 축과 통합신공항 건설로 구성됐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 부지가 지난달 28일 최종 확정되면서 경북도의 발걸음이 한층 빨라지고 있는데요. 공항 건설로 지역의 산업물류 분야는 물론 공항 서비스, 관광, 일자리 등 다양한 분야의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보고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한 이른바 트라이앵글 전략을 구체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북도와 롯데슈퍼가 경북 농특산물 판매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지난 3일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농특산물의 수급 안정 및 적정 가격 구매 협력, 안전한 농특산물의 생산과 공급 체계 구축, 롯데슈퍼 온오프라인 유통망을 활용한 홍보와 판매 행사 등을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집중호우로 인한 지역사회에서는 피해 복구를 위한 각계각층의 뜨거운 기부 행렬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수해 현장의 시름이 더욱 깊어지고 있는 상황 속 수재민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어려움 우리 모두 함께 꼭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